야, 위치만 잡아가 다시 하니까 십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십삼 도, 십사 도까지. 이 정도면 괜찮구나. 지금 실외기가 있는 쪽은 몇 도인지 한번 궁금한데요. 사십일 도. 안녕하세요, 청하 청마님. 지금 다시 간만에 창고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청만이의 옛날에 살던 창고인데요. 간만에 비가 주룩주룩 오던 어느 날입니다. 넌 정체가 뭐니? <clears throat> 왜 내 지나가는 길에 이런 게 자라있는 거니? 이것만 자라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들어오는 길에 정글숲을 지나왔습니다. 유월 달에 이제 더워진다고 해서 작업을 한번 다 했는데 밑에 집 할머니 집에 내려가는 길이 사라졌어요. 완전 정글이야, 정글. 자, 지금 제가 준비해야 되는 건 창고에서 실어야 될 짐들 좀 실어야 되고요. 그리고 더워도 너무 덥잖아요. 이제 이제 휴가철이 곧 시작인데, 하, 지금도 차에서 내려갖고 몇 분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땀이 줄줄 납니다. 그럴 때는 이 더운 여름을 이기기 위한 또 특별한 뭔가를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창고에 온 김에. 이 차 안에 가정용 전기를 공급하면 에어컨하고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만 밖에 나가서는 에어컨 사용하려면 발전기도 돌려야 되고 휘발유값이 아깝더라고요. 시끄럽기도 하고 에어컨도 이게 뭐냐, 창문형 에어컨이랑 비슷한 이동식 에어컨이거든요. 여기 달려있는 게 소음이 너무 커요. 초기 모델이라서 그런지. 조용한 에어컨 한번 내 능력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또 호작질 겸 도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가방 안에 재료들을 다 사놨습니다. 과연 부품을 내가 제대로 시켰는지, 어떤 물건을 시켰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방으로 올라갑시다. 자, 오늘도 창고로 출근하자마자 또 저희 방이네요. 자, 자 세팅하고 공랭식 쿨러입니다. 씨피유 공랭식 쿨러 하나, 씨피유 공랭식 쿨러 두 개, 그리고 여기에 온도는 몇 도인지 온도를 체크하는 거. 에어컨은 십칠 점 오 도까지 떨어졌어요. 십 분 만에. 선풍기 앞에 온도는 이십오 도, 이 벽의 온도는, 야, 이거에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세상 좋아졌어. 이렇게 온도 체크하는 게 팔천 원밖에 안 하다니. 통도 커. 이런 스위치 같은 거 내가 쓸 일 많을까봐 또 열 개나 사버렸어요. 열 개. 자, 이십사 볼트, 제 트럭의 전기를 십이 볼트로 만들어주는 장치.
요걸 컨버터라 그러기도 하고요. 요거는 수축 튜브 전압 체크기 하나 샀고, 전선을 연결해주는 연장선.
이게 뭐냐? 이게 요즘 삼성전자에서 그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바로 전도체 펠티어. 정확한 이름은 뭐 펠티어 소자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연결해서 전기를 흘려보내면 한쪽은 차가워지고 한쪽은 엄청 뜨거워져요. 펠티어 소자로 뭐 에어컨 만들고 냉장고 만들고 하는 영상들을 몇 개나 봤어요. 무소음, 무진동, 이 방에서 사용하는데 발전기 필요 없이 하룻밤을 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지라고 생각해서 구입했습니다. 자, 한 약 십만 원 정도 투자한 것 같아요. 요걸로 재미난 호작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걸 조립해봐야 뭐 부피 얼마나 되겠어요?
내 손 안에 들어올 정도의 초소형 에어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물사장은 말이죠, 에어컨도 만들고 컴퓨터도 만들고 숫돌기계도 만들었었죠. 자, 이번에는 무더운 팔월의 여름을 나기 위한 에어컨 도전입니다. 도전 시작! 자, 요걸로 어떻게 뭘 만들어 볼까 싶어요. 얼마나 열을 잘 빼냐가 포인트라서 지금 자꾸 생각 중입니다. 구상은 됐지만 바로 실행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구상의 설계도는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뒤죽박죽 섞였어요. 발열을 잘 잡아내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서 발열 잡기 놀이를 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료비를 아끼기 위해서 고장난 고속 충전기, 분명히 알루미늄판이 한 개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저에게 딱 맞는 알루미늄판입니다. 자, 요 놈을 세척을 하면 저에게 딱 맞는 사이즈의 부속 한 개가 만들어지겠네요. 없으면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우선은 이렇게 한쪽 면을 붙여봤어요. 이쪽이 냉각돼서 여기가 쿨러가 붙는 자리인데 저는 좀 다르게 응용을 할까 싶어요. 써멀 그리스 딱 붙여버리면 불량인가? 지금 심각하게 쫄리기 시작했어요. 우선 팬은 계속 돌아가고 있게 했고요. 삼십팔 도가 찍히는데 근데 십이 도, 오 도. 방열판 구조에 문제가 있네요. 열을 다 골고루 못 뺏어가고 있어. 출력 대비 방열판의 크기가 너무 작다. 그러기 위해서는 방열판을 키워야 된다. 하, 이 창고에서 해결하려면 또 십만 원 안으로 에어컨을 만들기였는데 십만 원 오버하거든요. 자, 저의 고물창고, 고물창고인지 보물창고인지 저 고철 덩어리에서 알루미늄 뚜껑을 한 개 찾았어요. 버리려고 던져놨던 건데 반듯해요. 자, 새 제품을 사긴 그렇고 고물상에서 제가 필요한 알루미늄 판을 한번 구해봅시다. 알루미늄보다는 더 구리가 더 열전도율이 좋거든요. 구리판이나 알루미늄판. 사장님이 계시려나? 반듯해야 된다는 거지. 이것도 알루미늄이 맞아요?
예, 맞아요.
순수 알루미늄이에요?
예.
이거 몇 개 요거 테스트할 때 가려면 요거 요 정도면 얼마 드릴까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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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천, 천, 한 이천 원 주든지 뭐.
이천 원씩. <laughs> 알겠습니다.
사무실 와서 밤 열 시까지 지금 뻘짓을 하고 있어요. 더워서 차에서 작업을 하다가 지금 사무실로 들어왔는데요. 사무실의 에어컨 온도는 십육 점 십육, 십칠. 자, 결국에는 펠티어 소자 태워 먹고, 음, 알바생에게 소박 받았나? 구박을 받았나? 꾸지람을 들었나? 결국에는 제 트럭으로 도망왔습니다. 제 집만큼 더 편한 곳이 없죠. 이거 뒷정리를 또 어떻게 하냐, 돈을 얼마 썼어 그러는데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음, 소박 받을만 합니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야 고 아버지 있단 말이야. 그래.
야, 오래간만에 또 왔어요. 야, 감사합니다. 자, 첫 매출 달성 후 날씨는 덥고 다이소 선풍기에 의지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날씨는 더워도 콩은 때려야 됩니까?
예.
콩콩.
콩.
저린자리 이거 매주 쓴다.
아, 이게 매주 쓰는 콩이에요.
이게 매주 쓰는 거야.
음, 된장 만들려고요.
된장, 된장. 그렇지, 된장.
메주 만들어가 된장 만드는 거.
된장 맞죠?
와, 팔리는겨.
뭐 벌써 몇 명 왔다 갔잖아요. 옛날에는 이거 도리깨로 했다 아니에요?
예.
그거 왜 하는데?
예?
우리 젊을 때 클 때는 이, 이런 게 하는데.
아, 이렇게 안 했어요.
지금 도래끼야.
도리깨로 다 하셨지요.
도리하고 일하고.
예.
일당은 도래끼 도사라고.
<laughs> 지금은 그냥 앉아서 사부작 사부작 하는 거예요.
그렇지. <laughs> 바로 그거다.
바로 그거다.
이 많이 하는 데는요.
예.
기계가 기계에 하는.
아, 기계에 한 덜 예쁜다고요. 뭐 신나게 때려봐야 몇 개 안 나오네요.
밭에 다 했다.
아, 아직 밭에가 다 있어요.
아직, 아직.
이거 많이 못 팔았는데.
여기서요. 여기서는 한 이만 원 팔으십니다. 손님이 왔네요. 놀다 보니 또 손님이 옵니다. 속토리 다라이 화물차입니다. 화물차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네.
또 가다 오다 보니 또 오랜만에 와줬네요.
두꺼우고 내 잘 안 갈려가. 이게 이게 좀 무겁네.
음,
좀 들어봐라. 그게 좀 무겁대. 이게 무겁네.
맞네 맞네 맞네.
어, 이게 무겁다.
그게 더 무거워요. 같이 만들어도 무게 차이가 나네. 자, 칼도 하나 또 팔아먹습니다. 자, 이만 원만 팔고 그냥 출발했으면 도리깨질 안 하고 왜 때리고 있냐 싶어서, 저는 처음에 장사할 때 도리깨질을 많이 봤었거든요, 시골로 다니면. 근데 요즘은 도리깨질을 볼 일이 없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도리깨를 판 게 한 십오 년 전쯤이었나? 조급하게 장사하고 다녔으면 이만 원 팔고 이동할 거. 메주콩 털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구경하다 보니까 칼을 또 두 개나 팔고 출발을 하네요. 이만 원 팔 거 오만 원 넘게 팔고 또 이동합니다.
공구철물 자바 주방용품이 왔어요. 워칼, 회칼, 숫돌. 워칼 갈아드립니다. 회칼 갈아드립니다. 아, 대는 어디니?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이걸 어떻게 꺼내냐? 어떻게 꺼내야 잘 꺼냈다고 소문이 날까? 여기야. 야, 으이샤. 아, 그건, 예.
이거 말이 이 신거 말고 어디라고 그런가?
그거는 보드라운 거 수세미로 된 거 해야지, 그러면.
그래 수세미를 생각하든지 이거는 살고 보니까 이거는 집에 쓰는 게 아니라.
예. 너무, 너무 빳빳해서 알아서 바꿔드릴게요, 요거는.
예, 예.
요게 수세미 소리입니다.
그게 선생님이 잘 부드러운 거.
그러면 저거는 바꾸는 거고요. 요거는 바꿔드리는 거고 육천 원에 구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다 샀네.
다 샀는겨.
오늘은 어머니는 왜 안 나오시노?
어?
왜 돈?
어머니는 뭐, 뭐, 밥 한다고
아, 밥 안 닦고 그랬어요. 옥상에 한번 올라갔다 왔더니 떼꾸정, 손이 떼꾸정이네. 뭐 맛있는 밥 하고 있습니까?
어, 밥 먹고 먹고 갈라요.
저녁, 저녁 또 챙겨주려고야. 어? 어머니 저녁 하나 얻어먹고 갈까?
그래, 그럴래.
수세미.
원래 이런 건 있나?
예, 있어요. 밥 준다는데 밥값으로 줄게요. <laughs> 밥 줘야 돼, 그 대신.
이거를 바, 반찬이 없나?
예, 아무거나 그냥 된장에 고추만 줘도 돼.
어, 완전 밥 하는데 뭐.
예, 고추는 따면 되고, 예, 그걸 까갖고, 예, 한 숟갈 줘요.
꼬치는 여기 따면 되고. 그래. 밥 먹고 갈래. 밥 이제 해놔.
예.
된장은 호박에 찢어놔고.
와, 호박 넣고 된장도 지어놨답니다.
어, 어.
네, 그런 거 먹고 싶었어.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계산.
예, 그거는 그냥 바꿔.
아?
바꿔.
아이, 치아라!
어?
그러지 말고 요거 계산해라, 요거.
계산이요. 이천 원짜리 세 개, 이천 원짜리 두 개, 만 원, 만 삼천 원인데, 만 원만 받을게, 그러면.
응. 응. 그럼 그, 그 계산해가.
아, 만 원만 받을게.
만 원만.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 밥 먹고 가라, 대가 가라, 우리 집에 밥.
알았어요. 좀, 이제 뭐 딱 해질 때도 돼갖고, 밥 한 그릇 사 먹어야 되나, 왜 해야 되나.
된장 대표. 어? 아, 그냥 먹고 가라, 그럼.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된장 찢었는 거 해가 밥 먹고 가.
이 된장, <laughs> 호박잎 된장 먹는다. 좋습니다. 에어컨까지 안 키, 원래 안 켜고 살았으면 안 키면 되지. 뭘 에어컨까지 켜주려고 합니까?
에어컨 켜라, 에어컨.
맛있는 밥도 차려준다는데 조명 어두운 거 있으면 하나 고쳐주고 가려고 그러지요.
아, 저기 다 오지, 다 온다.
다 와예?
꼬치, 꼬치 무마가, 무마가 뭐가 질라.
야, 매운 것도 좋아하고
창마부자 꼬치 몇 개 따고 오나.
아삭한 것도 좋아합니다. 고추는 제가 따올게요.
따고 오나 백 개야.
야, 어머니가 농사지은 고추. 자, 고추 하나.
고추 둘, 고추 셋, 고추 넷.
이 밭에서 바로 따서 먹는 이게 바로 한해집니다. 고추 다섯 개 따왔습니다.
예, 따라서요. 쉽게.
고추 다섯 개 따왔습니다.
식가가 다, 다. 아우, 이걸 떨어져 피고 물 뜨거워 될라 싶어 뭐.
그냥 씻어도 괜찮아요. <laughs> 실력이 없어가 하나 부러졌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랑 결혼한 지 몇 년 차예요, 내가?
육십 년 살지.
삼십 년도 아니고 육십 년. <laughs> 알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밥. 밥 할게.
알겠습니다.
반찬을 끓여놨다나 마.
엄청 좋아요. 행복합니다, 오늘. 내가 이런 밥을 또 이런 밥상을 봤다니 말이죠.
자, 됐어.
야, <clears throat> 와, 물도요. 잘 먹겠습니다. 물부터 한 잔 마시겠습니다.
네, 자.
아, 시원하다. <laughs> 역시 이게 바로 어머니의 밥입니다. 어머니의 밥. 야, 아버지도 아직도 많이 드시네요. 식사량 많으시네요.
오늘, 오늘, 오늘 많이 주네.
오늘따라 많이 주는 거예요. <laughs> 오늘따라 많이 주신답니다. 이야, 팔십육 세에도 이렇게 드십니다. 와, 대박 대박. 오늘 최고의 건강밥상을 받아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야, 김치 김치. 우와, 김치 색깔 봐라. 야, 어머니 된장.
그렇지.
어.
자.
야, 감사합니다. 된장국.
뭐 맛도 막 입에 마실란가 모르다 막 그래 아무래도 먹어라.
오늘 최고입니다, 어머니.
이제
내 일, 혼자 다니면 이런 밥상을 먹어본 적이 없어.
차, 최고 밥상 무슨 최고 밥상.
내, 예? 지금 일 년 내에 중에 지금 최고 밥상 받았어요. 일 년 내에. 잘 먹겠습니다.
응.
음. 와.
빼다리 찍어 먹으니까.
아, 맛있다. 예, 미역도 먹을게요.
미역 줄게, 미역 줄게.
고봉밥에다가.
그래, 배고프다 좀 들어 됐나.
맞아요. 잘 먹겠습니다.
배고프다고 많이 떴다, 많이 떴다.
음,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요게 쌈밥입니다. 쌈밥. 음.
아우, 목대이 단디 모아봐라.
음. 아, 된장 맛있다. 음. 음.
목대이.
음, 맛있어요.
어.
<laughs> 맵싹한 게 최고입니다.
이거 막 장아찌다, 장아찌.
자, 장아찌.
응.
음. 장아찌.
어유하고 막 장아찌. 이거, 이것도 장아찌.
음. 음. 하나하나 다 맛있어.
응, 다 장아찌, 요것도 장아찌, 요것도 장아찌고.
다, 다 맛있어. 자, 김치 한 입 들어갑니다. 음.
너무 맛있어.
뭐, 배고프게 맛있지, 그, 전부 종이, 땡기면.
배가 고픈 맛있지 뭐.
<laughs> 진짜 이런 밥상이 최근에 너무 그리웠어요. 그럼 어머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돼요? 팔십, 팔십 세, 팔십삼 세.
팔세.
어머니가 시집을 잘 온 거예요? 아니면 할아버지가 장가를 잘 간 거예요?
몰라, 우리는 그거는 모르지.
<laughs> 몰라요. <laughs>
이거는 미역 빼다리, 이 미역 줄기 장아찌 담가놓은 거야.
음. 음. 이렇게 먹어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아십니다. 맨날 고기 반찬 먹고 하니까 나 안 건강해. 할아버지 혈압약, 혈압약 먹었, 먹습니까?
그러냐, 무지 하면 오래다.
아, 먹어야 다.
응.
나이 들면 다 먹게 되는군요.
응.
난 이렇게 건강하게 먹으면 안 걸리는 줄 알았어.
밥 있다. 더 먹어라 먹고. 어?
한 그릇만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더라, 응. 그것도 배고픈데.
음.
댕기면 댕기면 배고픈.
감사합니다. 어. 자, 어머니의 반 그릇은 가득입니다. 어머니의 한 그릇은 소복이고, 맞죠? 음. 한 그릇 가득 담긴 정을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며 다 비워냅니다. 굵은 고기를 깔끔하게 비워냈습니다. 와.
그래도 맛있게 먹었던 맛있게 먹기 좋다 내가.
음. 아, 네, 제가 치울게요.
그건 한데.
어, 나, 아, 들었다 두고.
제가 치울게요. 자, 설거지도 제가 할게요.
응. 언제, 언제. 언제.
<laughs> 야, 주방도 이렇게 깔끔하네.
설거지 하지 마라. 어?
주방도 이렇게 깔-, 깨끗하게 해가 지내네.
뭐가 깔끔하노?
어, 와, 진짜 어머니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오늘.
<laughs> 그래.
어머니 사랑해요.
어야, 그래. 그래, 열심히 살아라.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응, 열심히 살아라.
야,
그래. 전부 다 뭐 로다 가라 말도 못할 때.
야. <laughs> 어, 잘 먹었어요.
잘 가라.
할아버지 이거요. 내가 못 팔거든 이거. 내가 떨어뜨려 갖고 기스가 났어 이거. 이거 못 팔아 이거.
예.
그냥 하나 써요.
그, 어, 이, 이런 이 고맙기로.
내가 팔지도 못하는 물건이야. <laughs> 뭐가 팔지도 못하는 물건이에요.
어, 어, 뭐야, 잘 쓸게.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그래.
예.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십 분 정도 됐네요. 아, 밥 두 그릇 배도 너무 부르고요. 야, 이 저녁에 몰아치는 이 바람 너무 행복하네요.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오고 있습니다. 야, 오늘 에어컨 바람 안 켜고 자도 너무 행복한 하루겠는데요. 오늘의 잠자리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오늘 하루도 빡센 하루였다. 하지만 그 끝은 또 아름답네요.
오늘도 땀 흘린 보람을 제대로 느끼는데요. 자, 청만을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